바로 1.
아, 또 저희 사실 다음 주 월요일 날 컴백을 하는데 그 전에 700일을 맞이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맞아요.
사실 저희 다음 스케줄을 바로 가야 되는데 또 아무것도 안 하고 가기 좀 그래가지고 잠깐이라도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그쵸. 아니 뭐 인스타 라이브 뭔가 좀 어색하다.
그죠? 그러니까 이 세로라는 게 되게 새롭다.
<laughs>
Punchline.
뿌이 뿌이 뿌이. 아 예. 아무튼
댓글이 잘 안 보이네.
제 700일인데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그치.
맞아요.
왔습니다, 여러분. 아!
맞아요.
또 700일이라고 데이씨가 특별하게 준비하는 게 또 있다고.
아, 있죠.
아 진짜요?
있죠. 뭐 준비했어요, 대휘씨?
아, 701 삼행시를 준비했습니다.
와우! 진짜로?
아,
<laughs> 자, 7
7전 8기 AB6IX.
100
생각해보면
백발백중 AB6IX.
<laughs> 2
1 1 일사불란 우당탕 6.
일사불란의 AB6IX!
아, 상황 괜찮은 게 되게 좋네요.
괜찮았죠?
잘한다.
어우.
아니 근데 이게 제가 인스타 라이브를 킨 이유는 또 이거 감성이 또 있거든요.
그치.
브이라이브에서 못 보는 그런 어떤 세로 감성, 어떤 고화질 감성, 이런 느낌?
과제 감성. 예요.
네.
데이가 키자 했잖아요.
알죠, 알죠.
그쵸?
이걸로 인스타 라이브로.
그죠? 라이브를.
근데 뭔가 되게 색다르고 좋은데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뭔가 멋있더라고요. <laughs>
약간 fresh한 느낌.
그 감성이 있구나.
Fresh해.
프레시하다고요?
Fresh하고 이 연예인분들 이거 하는 거 보면 되게 나도 부러웠어. 하고 싶었어.
데이도 하고 싶었구나.
하고 싶었어.
<laughs>
약간 혼자서 fresh한 느낌으로 약간 좀 일상에
그치, 그치. 아, 좀 일상적이잖아.
아유, 700일.
시간이 되게 빨리 가.
얼굴 봐야 되는데 우리 에비뉴들. 아쉽지만 그래도 화면으로라도 이제 보여줄 수 있잖아요. 이제 며칠만 지나면 또 컴백하니까.
그죠? 아, 오늘 티저는 봤나 다들?
Close your eyes and close your
맞아요. 다들 티저 보셨어요, 근데?
다 봤겠죠?
eyes.
티저 우리 막 애니메이션도 나오고 막 물에도 빠지고 뛰고.
뛰고 빠지고 막 난리도 아니더만.
그거 아니야? 내게 맡겨.
그치? Close your eyes.
이거 안 나왔어?
그거 안 나왔어.
아, 그래? 이거 안 나왔어요?
그냥 close your eyes 밖에 안 나왔어.
아,
뒤엔 안 나왔어.
그럼 오늘은 700일 기념해서 스포하는 날이었구나.
근데 그거 나오지 않았나?
아하.
걱정할
아, 그건 나왔죠?
그냥 다시. <laughs> 다시.
걱정하지 마,
그거 안 나왔대.
왜 나왔어?
나를 나왔어.
나를 불러도 줘.
이거 아닌가?
안 나왔잖아.
아닌가? 아, 아니야.
그냥 다 조용히 해, 그냥 제발. 부탁이야.
시간의 길을 가사가 달라고.
여기 안 나왔대 아예. 그냥 인트로 나오고 Close your eyes.
아.
아니야.
아니야, 대위 부분이 하나 나오긴 했어.
그래, 걱정하지 마.
현기증 나요.
아닌가? 몰라요.
그냥 내게 맡겨 널.
이제 곧 나와.
네.
그래, 이제 곧 나와.
아무튼 700일 기념으로.
요거는 이제 또 중요한 부분에 있는, 여기 사비에 있는 거고.
신경 쓰지 마. 여기 나왔다. 너 부분.
그죠?
신경 쓰지 마.
아, 그러니까 이걸 이으면 pre-chorus를 다 불렀네.
걱정. 그러게. <laughs>
아, 우리 다 합치면?
다 합치고 여기는 이제 후렴구까지 올라.
And close your eye.
그래, 여러분, 쉣.
어차피 인스타 라이브는 대표님 안 봐요.
쉣. 아무튼, 네.
근데 왜 하면 안 돼?
아, 해도 되지. 판권이 우리한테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판권? 아니, 무슨 판권 얘기를 해 갑자기.
아무튼 며칠 있으면 온전히 들을 수 있으니까 <laughs> 좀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네.
Tracklist 다 나왔잖아요.
네.
네.
Tracklist는 나왔죠.
나왔죠, 나왔죠, 나왔죠.
제가 힌트를 다 주고 있었는데 제가 어떤 노래를 좋아하는지 맞추라 하니까 tracklist 나오자마자 바로 맞췄어요.
네.
헉?
팬분들이.
어떡해?
그냥 제가 힌트를 주고 내가 만약 tracklist 나올 때 내가 어떤 노래 제일 좋아할 것 같은지 맞추세요 하니까 다 맞추더라고.
아니 근데 우리가 자꾸 막 그 프라이빗 메시지 할 때 유니버스에서 계속 우리가 4명 다 날씨 얘기를 했대요.
Merry go.
근데 나는 그냥 진짜 날씨가 좋아서 아 날씨가 너무 형 그지?
어? 나도. 응.
날씨가 진짜 좋아서 날씨가 진짜 좋네요 한 건데 그거 다 스포 아니냐고.
찍은 날?
아니 아니.
언제?
그러니까 매일매일.
그냥 또 날씨 얘기?
아.
막 이러고.
날씨 100% 스포다. <laughs> 전혀 아니었거든.
사실 우리는 그냥 날씨만 얘기했는데, 아, 저 형은 로꼬 선배님
날씨가 좋은 건데. 그니까.
<laughs>
아니 제목을 말했어.
가마를 했던.
아니 나 이거 말하고 회사에서 넌 진짜 난놈이다.
아니, 나 깜짝 놀랐어.
<laughs>
아니, 가마를 추천한다고?
가마. 가마.
그럼요.
또 뭐 스포, 아니 근데 스포 괜찮은 것 같아. 이제 어차피 얼마 안 남았어. 뭐 Born ready for the headline.
야, 넌 근데 너?
야, 아직
아니,
아니 근데 이거는 스포가 아니라 그냥 알려주는 거 아니야?
그게 안 나왔어.
하라메가 안 나왔지.
아직 하라메가 안 나왔어.
하라메 안 나왔는데 우리가 들려주는 하라메 어때요?
너
룰!
그러니까 일단 그 준비하신 거를 잠깐 백시킬까?
근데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그만, 그만. 여러분, 아, 그만, 그만.
오늘 컴백 V앱이 아니잖아.
아, 네.
아 맞아, 700일 그거 축하 맞네.
그래요.
아 맞네. 700일 축하하러 왔구나.
아직 오늘 거의 일주일이나 더 남았는데.
맞아 맞아. 그러니까 굉장히, 그러니까 이번에는 저 말고 멤버들이 엄청 스포를 많이 했더라고요. 알게 모르게 막.
저 하나도 안 했는데?
아 진짜요?
멤버 누구?
아니 이렇게 둘이 스포 완전 하시고 스포 이분은 뭐 제목을 알려주시고 그래가지고 완전 했다던데?
나? 나 완전했다고? 나 완전했다고?
그러니까 나에 비해 난
그래?
너 이번에 좀 안 했어?
아예 안 했어요 저는.
And close your eye.
근데 방금 노래 불렀잖아.
그러니까 오늘 하려고 그랬죠.
<laughs> 아까도 하지 말라고.
Born ready for the headline, headline.
느낌이 난
나 모르겠다 이제. 진짜 모르겠다.
그러니까 뭐 이 멜로디가 4번 반복돼요.
그만하라고.
이런 사람이 있을까?
아, 머리 아파.
<laughs>
그냥 갑자기 궁금해졌어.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을까?
아 진짜 의식의 흐름이다.
네, 아무튼 네.
어쨌든 우리 가야 되긴 하는데 가야 되죠 매니저님.
네. 가야죠. 네.
가야 됩니다.
자, 700일 다시 한번 700일 동안 일로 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700일 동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곧 저희 컴백하니까 기대도 많이 해주시고 네, 이제 열심히 한번 또 달려봅시다.
예, 예, 예.
이번에 화이팅!
네.
달려봅시다!
앞으로 많이 또 뜰 거니까 나올 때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 700일까지 응원해주시고 함께 기다려주시고 함께 이렇게 행복한 날 이렇게 만들어줘서 너무 고맙고요.
아하 아하.
앞으로 한 7억 일까지 함께 또 달리는 걸로.
와우, 7억 1. 장수.
그리고 우리 그거 뭐야, 월요일날 쇼케이스가 8시였나요?
무병장수.
그때 또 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6시에 나오니까 뮤비 많이 봐주시고 음악 많이 보시고 이제 많이 들어주시고 이제 8시에 우리 쇼케이스로 만납시다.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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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Up은 무슨 스포지?
스포 아니야.
아, 그래요?
오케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봄이올까요? 그리 맺고 싶었던 oh yeah.
헐. 또 뭐 있지? Merry <laughs> 형이 했잖아.
<laughs> 그만하라고. 근데 나는.
달려 계속 너의 circles.
잠깐만.